아, 이 대학생들 공부 너무도 안 합니다. 촛불 시위에 맨날 나와. 아, 공부 하나도 안 해. 그래도 점수 다 나와. 이 엉터리 교수놈들이 점수 다 긁어! 그리고 이 세계에서 겨울방학이 있는 대학은 대한민국 대학밖에 없어! 교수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겨울방학 없애버렸어. 겨울방학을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 순진한 학생들이 이 촛불 집회에 동원되는 겁니다. 촛불이 우리나라 경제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촛불이 여러분들 지금 생업에 종사하는 분들 여기 많이 계시죠? 장사가 안 돼. 정말 큰일 났습니다. 예, 촛불을 빨리 끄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대체가 이 판사놈이 말이야, 청와대 문턱까지 허가해주는 놈이 도대체 어디 있어? 이런 나쁜 놈들!
나쁜 놈!
근데 여러분들 검사, 판사 삐딱하게 하는 놈들 많아. 이놈들이 출신이 어딘지 아세요? 자, 큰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정말 그 지역의 출신들 여기 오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 훌륭한 분도 많지만 이거 진짜 문제야!
문제, 문제!
진짜 문제예요. 이거는 맞아 죽을 각오로 얘기하는 거야, 이거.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촛불 집회 한번 나가보세요. 촛불 집회 나가보시면은 이거 하나 빌려줘요. 태극기. 촛불 집회 나가면 태극기가 없어.
나쁜 놈!
태극기도 없고 애국가도 없어. 예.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이 신성한 태극기냐 아니냐 완전히 반으로 갈라진 거예요.
맞습니다.
예. 도대체 태극기를 짓밟고 태극기를 불태우고 태극기를 무시해버리는 이거 용납할 수 있어요? 큰 문제야 이거. 그러니까 이따 오늘 아, 행진 순서가 잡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끝장냅시다! 오늘 마지막이라는 기분으로 끝장냅시다! 이거는 지금
국회의원들은 물러가라!
여러분들
나에게 총을 주라! 국회의원 몽땅 물러나라!
인민재판 하는 겁니다. 인민재판. 저는 나이가 많아서 인민재판이 뭔지 알아요. 네, 직접 눈으로 봤어요. 네, 인민재판. 무지무지한 게 인민재판입니다. 지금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를 졌어? 먼저 돌로 때려가지고 죽여보자는 게 지금 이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이건 인민재판이야.
맞습니다.
도저히 우리가 용납할 수가 없어.
맞습니다.
정말 드르르 드르르 총알이 아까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 죽을 각오로 얘기하는 거야 이거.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촛불 집회 한번 나가보세요. 촛불 집회 나가보시면은 이거 하나 빌려줘요. 태극기. 촛불 집회 나가면 태극기가 없어. 태극기도 없고 애국가도 없어. 예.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이 신성한 태극기냐 아니냐 완전히 반으로 갈라진 거예요.
맞습니다.
예. 도대체 태극기를 짓밟고 태극기를 불태우고 태극기를 무시해버리는 이거 용납할 수 있어요? 큰 문제야 이거. 그러니까 이따 오늘 아, 행진 순서가 잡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끝장냅시다! 오늘 마지막이라는 기분으로 끝장냅시다!
이거는 지금 촛불 집회에 동원되는 겁니다. 촛불이 우리나라 경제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촛불이 여러분들 지금 생업에 종사하는 분들 여기 많이 계시죠? 장사가 안 돼. 정말 큰일 났습니다. 예, 촛불을 빨리 끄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대체가 이 판사놈이 말이야, 청와대 문턱까지 허가해주는 놈이 도대체 어디 있어? 이런 나쁜 놈들!
나쁜 놈!
근데 여러분들, 검사, 판사 삐딱하게 하는 놈들 많아. 이놈들이 출신이 어딘지 아세요? 자, 큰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정말 그 지역의 출신들 여기 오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 훌륭한 분도 많지만 이거 진짜 문제야!
문제 문제!
진짜 문제예요. 이거네! 아, 이 대학생들 공부 너무도 안 합니다. 촛불 시위에 맨날 나와. 아, 공부 하나도 안 해. 그래도 점수 다 나와. 이 엉터리 교수놈들이 점수 다 긁어! 그리고 이 세계에서 겨울방학이 있는 대학은 대한민국 대학밖에 없어! 교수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겨울방학 없애버렸어. 겨울방학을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 순진한 학생들.